쌈박자는 5K가 레이나, 그리고 실프가 제트.
저는 이거 요루인가요 지금 이거?
요루를 쓰나요?
요루가 올려져 있는데요 이거?
아니 그냥 예, 왜냐면 이춘향 선수가 지금 아스트라를 픽을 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힘들 것 같거든요, 아스트라는.
아, 솔직하시네요?
예.
양 팀의 첫 번째 세트 아이스박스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이제 갓데든지.
2라운드까지만 보면 이사 못 갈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정찰병이 당했어.
그렇죠.
와, 실프.
와, 아이고. 인도하는 빛.
자, 이제 들어갔습니다. 5K 먼 쪽에 있는데 실프가 두 명째 잡아내고 있는데요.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와,
무결점.
야,
실프!
야!
너무 잘하네요, 버키.
하고 있는데.
예, 이거는 그냥 제일 좋은 게,
오,
와,
와,
갓데드!
갓데드!
에임 끌어올리는 거 보세요.
이거죠. 갓데드 드디어 시작하나요?
그쵸?
0kill이었는데 드디어 지금부터 킬을 시작합니다.
위치 봤으면 가야 돼요. 이게 가야 돼요. 위치를 봤으면 가야 되거든요.
네.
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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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이러면 또 인도하는 빛 하나 넣어주고 들어가야죠, 바로.
계속 가야 돼요.
밀어내야 돼요.
쭉쭉.
아이고, 야, 이게
와, 실프가 측면에서 모두 쓸어버리고 있습니다.
야, 실프!
세 명째 실프.
순풍 위치가 하필 겹치면서, 어? 이춘향
와.
한 명 남았습니다.
할만한데요, 이춘향?
자, 옥자가 교환이 되긴 했습니다. 일단 2대1.
여기야.
자, 이춘향 혼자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이춘향?
춘향이 시오 한번 보여주나? 예, 예.
아하, 예, 5K가 끊어내면서 스텝에 빠르게 가야 됩니다.
돼요. 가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가야 돼요.
네, 선택을 했어요.
빠르게.
빠르게 가야 됩니다.
자, 스킬만 소모되고 지금
근데 이미 실프가 일선 끊어냈고 이러면은 시간 끌리고요, 픽맨.
끊겼어요. 네, 세움이 잡히고 맙니다. 자, 갓데드가 있긴 하지만 실프.
어이구.
이건 좋은데요? 실프 없어요.
그리고 궁까지 썼거든요, 실프가. 자, 여제의 5K.
5K?
와, 갓데드. 자, 보입니다. 근데 옥자가 아, 이걸?
와! <laughs>
고민 많았어요. 왜냐면 월 샷 위치가 애매해서 저기가.
이야, 옥자소녀.
자, 봉쇄 위치 좋아요.
갓데드가 이걸?
위치 좋아요, 봉쇄.
이거 다 걸려요. 이러면 다 빼야 돼요.
박옥자!
자, 이거 일부러 늦게 부신 게 같이 진입하는 속도.
박옥자 한 건 보여주나요?
네. 자, 이러면 가려놓고 해체 누르면 되겠죠?
오퍼
그렇죠.
강해체 할만하죠. 할만해요.
이거, 야, 이거 작전 좋아요.
자, 반해체만 돼도 성공.
네, 프린이 오드대 해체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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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가 됐어요! 6대0!
야!
와.
이 스크린에 그쵸 잡고 있어야 돼요. 붙잡고 있어야지만.
자, 총소리 들렸습니다.
자, 근데 일단 먹었죠?
갓데드 돌아서 먼 쪽에 실프가 끝냅니다.
위에까지.
아, 실프.
와!
설치까지 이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하지만 남아있는 인원 3명이고요. 와, 실프가 3명째! 계속해서 끊어내고 있습니다. 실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실프와 핑맨.
와, 실핑 조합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이거?
와, 실프와 핑맨 다 잡아냈습니다.
야!
무결점 플레이.
그렇죠. 이걸 해야 돼요, 여기서.
갓데드, 그렇죠.
갓데드.
와, 이거죠.
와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미드를 흔들
갓데드.
본대가 와야 돼요.
피스톨을 가장 잘 쓰는 팀장 갓데드.
본대가. 자,
야지만 예, 흔들어야지만 흐름이 생기는 거고 이러면은 그냥 B 강설하네요.
와! 네, 자 인원 숫자가 많으니까요.
갓데드 에이스?
자, 설치하고 기다리면 됩니다.
갓데드?
에이스?
한 명 남아있어요. 옥자만 잡아내면 에이스입니다. 갓데드 만났는데요. 아, 체력이 없다 보니까 왜 에이스는 안 주네요.
우와!
박옥자.
내가 에이스를 방지하겠다.
네, 에이스는 줄 수 없다.
이거 야 이렇게 한다고요?
이사가자인데요.
진짜 영리하게.
핑맨 이번에 와, 커브볼!
역으로! 역으로!
와, 아 근데 이거는
와.
역습까지.
너무 아깝네요. 진짜 좋은 타이밍에 잘 찔러가지고 핑맨인데
네,
네.
아 이렇게 짧은 시간에 연습한 선수 맞나요? 이해도가 예 칭찬하니까 가네요.
너무 잘해요. 자, 그래도 갓데드 잘 받아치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갓데드
흐앙 선수 세옴이 마무리해주면서 갓데드는 옥자 선수랑 상성이 안 좋네요.
옥자에게 많이 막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실프가 마무리. 자, 실프의 칼날 폭풍 이번 매치에서 꺼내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소리만 내고 와, 이 와중에 빛나름까지 끊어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laughs>
프린
자,
예, 나노스웜 터지는 걸 스쳐가지고 잡혔고
1대1
킬조이 대 킬조이.
1대
프린 대 박옥자.
옥자냐 프린이냐.
아, 이거 웅장해지는 매치예요.
자, 시간이
자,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옥자 소녀.
네, 웅장해지는 매치. 일단 설치하고 있는 옥자를 프린이 마무리 지면서 클러치까지 만들어냅니다.
자, 잘 도망가요.
아, 실프가 그래도 교환을 했습니다.
야.
위쪽에 인원도 체크가 되고 있고요.
여기는 안 되죠. 버키로 안 돼요.
네, 일단 설치까지 되겠습니다.
박옥자 선수가 너무 궁금해하는데요.
네, 옥자도 바로 올라가자마자 끝났죠.
많이 예.
야, 근데 이 와중에 실프가 그래도 계속 데려가긴 하네요.
force buy를 했던 이사가자인데 이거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데 설치가 되는 2대2 상황이거든요.
네, 자, 프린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좀 짧은 총기로 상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중경 위치가 정말 좋아요. 예, 중경 위치가 너무 좋아요.
와, 중력. 그리고 세움
괴물.
자, 1대1.
1대1. 세움 대
그냥 해체.
괴물이에요.
중력.
이거 해체하면 돼요 그냥. 예. 총기 스펙터라서 반해차고 위치도 어차피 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세움 대 중력.
자, 이제는 확인해야 되거든요.
일단 반해체됐어. 와우!
세움!
오!
어?
53.
바로 마무리해야죠.
해야죠.
예, 해야죠. 마무리해야죠.
해체돼요.
마무리해야 돼요.
해체돼요.
마무리해야죠. 지금 중력!
해체돼요. 해체돼요. 해체돼요.
중력! 중력!
정답!
클러치! 자, 이번에 갓데드 칼날 폭풍 무조건 여기서 보여줘야 됩니다.
오우, 예, 근데 이러면은
위험했어요. 갓데드. 체력 많이 빠졌는데요. 갓데드!
사실상 조금은 네.
경기가 마무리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 교환은 됐습니다. 자, 핑맨과 손오천.
근데 이미 설치가 됐고 역습이 남은 상태 핑맨이어서 다 해주고 해주고 가거든요 이거는.
네. 빛나람 혼자
자, 혼자
네.
있어요.
남았어요.
혼자 있어요. 위쪽에 있는 실프를 잡아내긴 했지만 체력이 37. 빛나람.
또 스카이는 자해복이 안 되다 보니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네. 옥자와 손오천이 버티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해체를 해줘야 되는데
안 맞았어요. 인도하는 빛.
아하, 알람봇.
아, 위험해요.
산호초!
자, 빛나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칼로 하려다가 일단 마무리가 됐고요. 옥자가 끝냅니다.
네.
결국에 첫 번째 세트 쌈박자가 승리를 챙겨갑니다.
26kill. 전반전에 빠른 오퍼 구입 이후에 단 한 번도 죽지 않고 쭉 썼던 그 오퍼 덕분에 크레드 운영 또한 완벽했었고요.
네.
이어지는 뭐 5K와의 실프의 트레이드 킬 운영 자체도 또한 너무나 좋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바인드기 때문에 무조건 연막 요원이 필요하거든요. 이사가자 팀은 연막 요원을 픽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실프가 이번엔 어떤 픽을 할지요. 핑맨이 피닉스 동일하게 좀 가져가는 모습이고
하던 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실프의 제트, 뭐 5K 레이나 뭐 이런 것도 해도 될 것 같고.
네.
뭐 훨씬 좋았죠.
네,
보증금 정도를 이제 획득을 하려면 최소 결승은 가야죠.
그쵸, 맞죠.
그렇죠.
예,
네, 결승 가야 되기 때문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두 번째 매치 2세트 매치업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수 위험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들어오면 프린이 뚫립니다.
프린
아, 이거 합이 왜 이렇게 좋나요?
아니 진짜 이게 첫 번째 매치보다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쌈박자? 예, 같이 들어가죠. 이거 실프 혼자 가면은
네, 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잡아냈습니다.
되네요. 죄송합니다.
실프.
그리고 잡아자 있는데 우와, 세
괴물 됐어요. 괴물 됐어요. 실프.
와우!
명째 이춘향까지 끊어냅니다. 실프.
되네요. 예, 에임이 되니까 되네요.
네, 그래도 갓데드가 보여주나요?
갓데드. 자, 이거 근데 측면에서 아, 실프 에이스?
남은 체력 10밖에 없습니다. 아하.
설마 실프.
실프. 실프 대 갓데드.
우와!
야.
아, 에이스 방지 위원회 5K.
아하, 5K가 빛나람을 잡아냈어요.
자, 이거 상승기를 안 눌러야 돼요.
5K 5K 올라갔어요.
뜨면
올라가면 안 돼요.
뜨면 죽어요.
진짜
아!
손오천.
대단하네요, 손오천.
올라가면 죽어요.
야, 그
아, 이
올라가면.
와중에 실프 센스와 그리고 중력 선수의 깔끔한 백업 포지션까지.
선수. 네,
네.
아,
역시 진짜 팀장.
핑맨.
네, 진짜 실세 실프.
손오천 빼고 모두가 완벽했던 피해망상 위치도 깔끔했고요.
자, 혼자 남아 있는데요. 어허?
오?
튕기다가 죽었습니다. 그래도 실프가 마무리 지으면서 4대 0까지 무난하게 이끌어갑니다.
자, 아, 진짜 팀의 제일 위험한 칼폭을 만들었어요.
자, 프린. 네, 자 그래도 일단 먼저 끊어내면서 스타트 끊었습니다.
예, 다른 의미로 위험한 5K 칼폭.
네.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고 또 돌려요.
네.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이번에 뛴다면 창문 쪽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봉쇄에 들어왔어요. 이러면
어?
자, 궤도일격.
궤도일격까지.
야, 갓데드가 이 틈에 무결점
야,
야!
플레이 완벽했습니다.
네? 빈틈이 있어요.
자, 그런데 포텐셜이 터져야 되는 타이밍은 지금입니다.
아,
와,
아, 갓데드.
실프에게 맡겼어요.
야, 너무 잘해요 실프.
팀장도 잡아내고 빛나람까지 끊어냅니다.
그리고 안에 숨어 있는 거 모르거든요. 자, 이 타이밍에, 이 타이밍에.
그리고 프린이 뒤를 잡아낸다면 못
흘리고. 어?
프린!
잡았어요?
야, 잡았다.
근데 예, 중력은 잡았습니다.
잡았다 여기도.
네.
네.
자, 바로 교환. 그리고 실프가 베이스라인 쪽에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춘향과 매치업인데요.
RS 맸었거든요.
예. 자, 위에 뜨자마자 시선 꺾어주고 와!
<laughs>
5K! 부활까지 사용이 되면서 세옴이 일단 등장을 했는데요.
자, 실프가 손오천이 불안하니까 들어왔죠, 램프로.
자, 끝판왕 등장입니다.
네.
못 믿겠다는 거예요, 팀장을 지금.
자, 게다가 램프 쪽도 미리 들어와 있습니다.
예.
살짝 나와서 이 팀의 두 명째!
이야, 실프!
야, 그래요. 믿지 말아야 돼요. 야,
와!
야!
아니, 실프가 실프의 뒤에 내가 있었다.
자, 봉쇄 그리고 손오천의 칼폭. 항상 죽은 벨이었던 그의 칼폭.
여기서?
손오천?
아, 이거 보세요.
아하. 그리고
네, 1kill 좋았어요.
네.
에이버 잘 밀어냈거든요.
네. 아이 뭐 선방했네요, 이
네.
그리고 자, 여기서 봉쇄 눌러줘야 돼요.
정도면. 네. 네, 실프가 베이스라인 쪽 완벽하게 막고 있지만 빛나람 뚫어냅니다.
봉쇄. 자, 여기서 나 빛나람 RS 2kill.
나가야죠. 네.
그리고 세옴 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세옴.
세움!
위치 보고 마무리 지으면 되는데요.
세움!
이야, 세옴.
세오 목자 끊어내면서 들어오는데요.
자, 일단은 진행한 거 확인했어요. 일단은 램프는 먹혔다. 이거는 어이? 제가 볼 때 이거 잘못
뒤에 보다가 텔포 탔어요, 세움.
들어갔나요? 그 잘못 들어갔죠, 이거 텔.
네, 자 실프 끊어냈습니다.
네.
이러면.
예, 뒷걸음질 치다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자, 근데 뒷걸음질 치다 들어가는데 핑맨 선수의 뒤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세움!
오히려 좋아. 세옴. 오히려 좋아.
세움!
자, 그 팀에
아, 오히려 좋았어요.
와우.
잡아냅니다.
오히려 좋았어요.
자, 뒤쪽에 들어오는 핑맨을 끊어냈기 때문에 상황이 너무나 유리해졌습니다. 이러면.
그리고 그 상태로 욕탕 돌아주면 완벽한.
네, 갓데드. 와, 쇼트로 두 명
야,
야!
연속해서 끊어냅니다.
이거는 안 되죠, 쇼티로. 예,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어요.
네, 두 명 잡아냈는데요, 뭐. 자, 빛나람이 5K까지 끊어내면서
좋은 총입니다.
아니 본인이 쓸 땐 예, 일단 보겠습니다.
자, 박옥자.
B 사이트 쪽에.
이거는 버키 의식을 하는 거예요. 이거 보여요. 죄송한데 그 팔.
잡혔어요, 옥자.
<laughs> 죄송한데 저기가 <laughs> 예, 아니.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데.
<laughs>
자, 중력 나오면 아, 놓쳤어요,
어?
우와, 들어왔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놓쳤어요.
휘저었어요. 중력!
와,
중력!
뒤에 세 명째 스파이크 다운이에요.
중력! 아니, 와, 이 무빙 미쳤는데요?
와, 이걸
와.
이야!
4번호 결국 가져옵니다, 분위기.
자, 근데 이거 버키라서 뭔가
위쪽으로 일단 떴습니다.
자,
하지만
근데 이거는 알
들켰어요.
봤어요, 봤어요,
들켰어요.
수밖에 없어요.
아!
예, 사운드가 너무 뻔했어가지고.
갓데드. 칼날 폭풍 갓데드 제트 실프가 끊어냅니다.
실프!
오!
실프!
근데 이거 장벽, 예, 장벽 때문에 어차피.
네네네. 그리고 여제까지 발동이 됐습니다. 실프의 퍼포먼스에서 얼마나 보여줄 수 있을지 바로 보이자마자 마무리. 그리고 두 명째,
실프!
아, 이게 타이밍이 진짜 참 얄궂네요.
세 명째 잡아냅니다. 실프.
이래서 핸드폰을 함부로 보면 안 돼요.
그렇죠.
아, 눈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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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나요?
어?
어?
자, 갈리나요?
어? 포린!
이걸?
와,
야!
와.
어이, 옥자.
그리고 오딘도 뺏어갔습니다.
예.
옥자.
본인은 그 조만간 노예.
뭐 할 수도 있는.
아, 타이밍 놓쳤죠 이거는. 피해망상 못 들어와 이러면 한번 욕심내면 안 돼요. 예.
자, 중력.
그리고 5K가
와, 그래도 실프가 긁어내면서 킬을 만들어냅니다.
이거 또 뒷각을 다 잡아놔가지고 힘들어
네. 자, 눈총
야, 들어가나요? 이거 들어가나요?
보이죠.
핑맨.
커브볼.
핑맨!
와, 이거는 진퇴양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무결점
와.
아!
플레이. 승점이 절실합니다.
자, 구슬 먹는데?
가데드가 근데 연막 사이에서 잠시만요.
네.
자,
아, 오우야.
보이자마자 끝냅니다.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네, 5K.
위험했어요. 와,
와, 5K.
5K, 손오천, 손오천!
내가 팀장이다. 내가 팀장이다.
자, 오천 선수가 두 명을 끊어내면서 일단 생존까지 해냈습니다. 나오면 5K.
아, 근데 이미 3kill에서 5K가 이거는 에이스?
네, 5K가 4명 에이스는 안 되네요.
에이스?
역시 오늘 에이스는 다 잘 안 되네요.
네.
자, 그럼 스파이크 먹고 돌릴 생각해야겠죠, 불입니다.
마무리는 옥자 소녀. 와, 저.
진짜 방금 위치가 킬조이 포탑 위치였어요.
아, 야, 핑맨!
자, 일단 가둬두고 시야는 반으로 갈라놨습니다.
자,
와우, 갓데드.
와우, 갓데드. 와우, 컷.
와!
와우!
어?
<laughs> 와우.
이거. 예, 그래도 일단 잡아냈습니다. 세 명째 잡아내면서 무결점 플레이.
네, 뒤에 돌았던 핑맨까지도 이렇게
네네.
이거 지금 A 사이트 5명인가요?
잘 봐야 돼요.
쌈박자? A에 계속 오니까 그냥 아예 A 올인했어요.
이거 그냥 이거 궤도일격을 한번.
역습 있어요, 핑맨. 자, 그 틈에 실프가 교환을 잘해줬습니다.
아, 근데 지금도 보시면요, 더블 피킹 보세요. 아, 이게 합이 너무 좋네요.
와, 핑맨과 실프.
핑맨 실프의 더블 피킹 이거 말도 안 돼요
야,
A를 완벽하게 틀어막고 있습니다.
이게.
자, 그 틈에 5K가 들어와서 끝낼 수 있어요.
나왔어요!
프렌드 쉴드.
네, 끝낼 수 있어요.
<laughs>
팔로!
중력이 뒤돌아서 마무리가 됩니다.
칼은 안 됐어요. 아,
아!
쌈박자.
야, 일단 실프 선수가 35kill 하면서 하드 킬 했는데 이 선수가 든든하게 사이트를 지켜주고요. 핑맨 선수가 뒤로 돌아오면서 상대방의 후방 지역을 완전히 장악했다 보니까 쌈 싸먹는 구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는 그냥 무난하게 손오천 팀이 이겼지 않았나.
네.